어, 다음은 영백이십삼 조 오급 공무원 경계 경쟁 채용시험 합격자 현역장교 편입 지원 등 이겁니다. 어, 일 항 어, 공무원 임용시험령, 예, 예, 그리고 또는 오 등급 외무공무원 채용 결정된 자 중 어, 현역장교의 병역 편입을 원하는 사람, 예. 자, 현역장교의 병역 편입을 원하는 사람은 기본병과 분야의 현역장교 편입 지원서, 맞죠? 자, 편입을 원하면 여기는 특수병과 아니니까 기본병과 분야 현역장교 편입 지원서, 전자문서 지원서 포함 당연하고요. 예, 채용 후보자 명부 등재일부터 십사 일. 어, 채용 후보자 명부 등재일부터 십사 일. 자, 기출 십사 일을 십오 일 나왔어. 자, 이런 문제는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이 문제가 나오면 굉장히 구성 문제야. 어, 십사 일을 십오 일 이내라면 틀려. 예. 자, 십사 일인데 명부 등재도 십사 일인데 십오 일이 십칠 년도 후반기 나왔어. 어, 십칠 년도 후반기 문제가 굉장히 쉽게 나왔을 때입니다. 예. 에, 그때 쉽게 나왔는데 이게 십오 일 나왔어. 이거 많이 틀렸어. 예. 그리고 십오 일 나온 게 어디 있어요? 비슷한 게? 헷갈리는 게 있어요? 어, 지난번에 배웠던 보전법수. 보전법수가 편의 일병, 편입되는 해 이월 십일. 그죠? 예. 그리고 그, 그 갈로에 저거 나왔죠? 십오 일. 예. 예. 한번 볼까요? 예. 어, 그리고 저, 저 앞에 배웠던 군제투, 예. 특수병과. 어, 군 전공이 채용되는 해에 이월 십일까지. 맞죠? 예. 군제투. 어, 연입법 투쓰리, 수대본 삼 호, 연전텐. 지난번에 했어요. 예. 그네요. 예. 그러면 거기에도 십오 이렇게 두 개 나와요. 예. 그러니까 군제투하고, 어, 여기 편의 이일병하고 똑같은 거죠. 예. 예, 편의 일병은 보존법수고, 군제투는 지난주에 배웠던 거는 어부군수와 똑같잖아. 예. 요거잖아요. 예, 보존법수는 뭡니까? 보충요. 어부군수는 장교. 예. 거기에 십오 일이 나옵니다. 예. 예, 그거하고 헷갈리면 안 됩니다. 예. 이죠? 예. 여기 영백십구 조에 보면, 예. 의무사관 후보선을 지원하는 사람은 군전공이 요원으로서 채용해는 되는 해에 이월 십일까지. 그리고 법이 추가되면서, 어, 의사 국가시험 응시하여 합격한 사람은 합격자 발표부터 십오 일이잖아요. 예. 이거 똑같아요. 예. 자, 이 십오 일하고 이 십사 일하고 갖고는 틀려 비슷해. 예. 예, 그러니까 특수병과하고 보존법수에 나온 것은, 어, 의사 국가시험 발표일부터 십오 일. 자, 여기는 기본병과는 다시 채용 후보자 명부 등재일부터 십사 일.
자, 주의해야 됩니다. 숫자. 예. 같이 해야 되죠. 어, 채용 후보자 명부 등재일을, 자, 합격자 발표일부터 하면 맞아 틀려요? 틀렸어요. 예. 예, 합격자 발표일이 아니고 채용 후보자 명부 등재일. 예, 그러니까 국자, 국체지임하고 이게, 예, 채용 후보자 명부 등재일부터인데 합격자 발표일이 틀렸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합격자 발표일 나오면 십오 일이 나와야 돼. 예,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앞에 있는 조건에서 국체지임에서 이게 하면, 합격하면, 어, 최종 합격자 발표가 돼요. 예, 최종 합격자 발표가 되고 나면 그 다음에 등록을 하거나 하면 소정의 서류를 첨부해서 등록하면, 어, 그 다음에 결격사유로 확인해. 우리로 말하는 신원조회 같은 확인해. 자, 신원조회 같은 결격사유로 확인해서, 어, 결격사유가 없으면 이제 채용 후보자 명부에 등재해. 그러니까 합격자 발표되고 난 다음에 결격사유 없으면 채용 후보자 명부 등재돼. 예. 그러면 채용 후보자 명부 등재되고부터 어, 이 년 동안에 공무원으로 채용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져. 예. 그러니까 합격자 발표라고 틀리죠. 예. 예. 그러니까, 어, 앞에 하고 보면, 어, 합격자 발표를 하면 의사 국가고시 합격자는 십오 일이니까 합격자 발표 나면 십오 일. 예. 자, 채용 후보자 명부 등재 나오면 십사 일. 자, 이 내용이 나오면 헷갈릴 가능성이 있어요. 예. 자, 그래서 지난주에 공부했던 거하고, 예, 정리해야 돼. 예. 예, 해당 국회사무총장, 법원행정처장, 인사혁신처장 또는 외교부 장관 이하 시험 실시기관장을 거쳐 병장에 제출해야 된다. 자, 누구인데 제출합니까? <clears throat> 병장. 이 병장을 지병장하면 틀려. 이거잖아. 요. 예. 맞죠? 예, 보증법서 어법군수, 예, 주무가 병장. 그런데 여기서 지병장에게 제출을 하야 한다 그러면 한 칠, 팔십 퍼센트 틀려. 예, 이거를 모르면 틀립니다. 예, 보증법서 어법군수 대 이게 전부 다